오늘은 날씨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IFEZ 실내 데이트 스팟 세 곳을 소개할게요. Songdo 테이블에이, Yeongjong 메이드림 카페, 청라 아날로그데이. 감성과 여유가 함께하는 공간들입니다. 첫 번째는 Songdo의 실내 동물원 카페 테이블에이. 푸른 식물과 원목 인테리어가 어우러진 힐링 공간이에요. 토끼, 고양이, 미어캣, 사막여우까지 다양한 친구들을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먹이주기 체험도 가능해서 아이와 연인 모두에게 인기예요. 날씨와 관계없이 여유롭게 머물기 좋은 실내 힐링 스팟. 두 번째는 성당을 개조한 복합 문화 카페 메이드림. 스테인드 글라스가 공간을 비추며 분위기를 한층 특별하게 만들어줘요. 흑임자 라떼, 블루소다 에이드, 돌빵과 흑빵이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. 지하의 아늑함부터 이 층의 개방감, 루프탑의 바다뷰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감성 북카페 아날로그데이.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따뜻한 조명이 조용한 휴식을 선물해요. 시그니처 메뉴 벼랑 위의 포뇨 라멘은 든든하면서도 따뜻한 한 끼, 세라젠 힐링존과 키즈존이 함께 있어 누구나 편안히 머무를 수 있습니다. Songdo의 감성, 영종도의 낭만, 청라의 여유, IFEZ의 실내 데이트 스팟. 오늘은 날씨와 상관없이 따뜻한 하루를 즐겨보세요. IFEZ 시티가이드가 추천합니다.